하랑이 근데 오늘 로봇을 이야기해 주려고 하거든? 선생님 때 로봇은 그거였어. 로버트 태권브이.
아, 딱, 아, 알죠, 알죠.
로버트 태권브이 알아? 어, 그 다음에 최근에는 뭐 트레, 요즘에 트랜스포머도 좀 약간 옛날 거 아닌가?
네, 그쵸, 거의 안 보죠.
어.
제가 딱 생각했을 때 조그만 삼 년 전이라면 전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.
음. 음.
갑옷이라고.
아, 카봇. 아, 또봇은 안 좋아해?
어, 도보스 한때 좋아했죠.
또봇 너무 유치해? 한때.
한때 좋아했죠.
어, 그럼 그 장난감 그거 딱 던지면 촥 붙는 거 그것도 다 샀었어?
당연하죠. 아, 특히 에반을 좋아해가지고 다 샀죠.
<laughs> 아, 그래? 어, 그래. 그때 옛날에는 로봇은 말 그대로 만화 영화에나 나올 것 같잖아. 만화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데 요즘은 로봇이 실생활에도 많이 쓰이는 거 알아? 호텔 같은 데 가면 로봇이 어 서빙도 하고 청소도 막 하잖아.
서빙 로봇? 맞아, 맞아.
어느 순간부터 로봇이 점점 점점 우리 실생활에 이렇게 이제 접목되고 있거든. 근데 이제 이게 어, 선생님 생각에는 엄청 커질 것 같아. 하랑이가 생각하기에 여기에 로봇을 투입해야 되겠다 하면 어떤 걸 하면 로봇이 되게 잘할 것 같아, 사람보다.
아, 이거 편집해 주실 거죠? 엄마가 보면 안 되네요.
<laughs>
숙제 대신 해주세요. 학교 숙제는 제가 할 수 있는데 문제집 그 원리쌤이라고
음. 어.
할 수 있는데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.
<laughs>
그거 좀 대신 풀어주면.
어, 근데 하랑이가 생각하는 로봇이 있어. 수학 문제 중에 되게 난제들이 있거든. 안 풀리는 문제. 그런 문제만 풀어준 로봇도 있어. 근데 그럼 얼마 주면 하랑이는 그거 살 거야? 대신 숙제.
선생님, 그럼 단위로 해봐요. 일단 오십만 원 사겠다 이런 식으로.
응. 아, 아, 오케이. 그러면 백만 원.
사겠다.
백만 원에도 살 거야? 그럼 천만 원.
사겠다.
그 숙제 진짜 하기 쉽구나.
아, 숙제 말고 문제집.
<laughs> 문제지.
아, 이거 편집해 주셔야 돼요. 꼭 약속.
<laughs> 맞아. 그게 정확한 게 하랑이가 요 문제 핵심을 잘, 잘 꿰뚫은 거야. 뭐냐면 아무리 로봇이 좋아도 비싸면 안 사잖아. 옛날에는 좋은 건 아는데 너무 비싸니까 로봇이 각각의 어떤 데 다 활용이 안 됐어. 근데 요즘은 로봇이 굉장히 싸졌어. 로봇도 되게 대량 생산을 하, 하거든. 한 번에 많이 생산을 하기 시작하니까 로봇 가격 자체가 굉장히 떨어졌어. 그래서 요즘에 로봇 산업이 좀 각광을 받고 있고, 개인적으로 선생님 또 로봇을 좀 투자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해. 특히 팬데믹이 되면서 우리 흔히 락다운이라 했거든. 그러니까 공장에 사람이 하나 코로나가 걸리면 어떻게 돼? 그 공장을 초반에는 다 폐쇄를 했잖아.
네.
그러니까 공장을 돌리고 싶어도 그게 못 돌리잖아. 그러니까 이제 아, 사람들은 아플 수가 있구나. 근데 로봇은 안 아픈 거야.
아, 근데 이러면 되잖아요.
응.
사람이 더 기술을 발, 발전해가지고 딱 뇌 생각하면 약간 초능력처럼 딱 해가지고 약간
응. 응. 초능력처럼 어. 생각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거.
네, 딱 움직이는 네.
그렇지. 근데 그 생각은 사람이 하지만 그걸 움직이는 또 로봇이잖아.
<laughs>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코로나가 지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일을 안 하려고 하잖아. 맞지?
네.
그럼 어떻게 돼?
재택근무.
그렇지. 근데 재택근무도 이렇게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업이 있고, 만약에 물건을 뭔가 만들어야 되는 거는 재택근무를 못 하잖아.
네.
무언가 생산을 해야 되는 일 같은 경우는 어? 자꾸만 안 나오려고 하니까 어떻게? 돈을 더 줘야 되잖아. 그럼 계속 계속 이제 임금이 올라가는 거야. 근데 로봇은 돈 더 달라고 할까 안 할까? 안 하지.
안 하죠.
그러니까 지금 점점점 이제 공장 같은 데는 대부분 로봇이 거의 많이 하고, 하랑이 혹시 아디다스나 나이키 알지?
네.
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 디자이너가 아디다스를 이렇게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신발을 이렇게 막 설계를 해. 그림을 그려놓고 이걸 탁 버튼을 누르잖아.
네.
그러면 디자이너는 출근 안 해도 저 멀리 있는 공장에서 자동으로 그냥 신, 신발이 막 만들어져. 그래서 지금 거기 사람들이 거의 없어. 코로나라는 우리가 안 좋은 일을 맞이, 만나면서 전체적인 산업의 구조가 싹 바뀌어버렸어. 그래서 로봇 산업이 요즘 계속 많이 각광을 받고 뜨고 있어. 그래서 하랑이도 이 방송을 보는 시청, 아니, 구독자님들도 로봇 관련 종목을 하나 정도는 사놓고 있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. 뭐 또 궁금한 건 없어?
없어요.
없어?
아, 그거 한테 약간 이거 제가 원하는 건데 렌즈 같은 거 에이아이 껴가지고 딱 담으면 이게 딱 식도 나오고 선생님 쓰라는 거 인수해가지고 딱 답 나오는 그런 불안합니다. 뭐 총이 옆에 있으면 뭐 잡을 수 탕탕탕 쏠 수도 있어요. 서빙 로봇도 막 오작동 이런 탁 던져버리고 불안합니다. 전혀 일도 없습니다. 불안한, 불안하니까. 근데 또 망하면 돈 낭비잖아요. 어떻게 열심히 번 돈인데 낭비죠.